안녕하세요, 김한용입니다. 항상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제네바 모터쇼가 취소됐습니다. 오늘 아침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네바 모터쇼에 가는 생각으로 정말 부풀어 있었거든요. 정말 다양한 것들 보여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먼저 쏘렌토를 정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보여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너무 기대에 부풀었었는데 이게 취소되다니. 그리고 뭐 제네시스 브랜드도 요번에 제네바에서 뭔가 좀 보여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골프라든지 뭐 그 외에 여러 차들, 그리고 현대차들도 프로페시도 <laughs> 갑자기 공개를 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번 제네바 모터쇼에 나와야 되는 차들이 다 못 나오게 됐습니다. 아마도 제네바 모터쇼 자체가 취소됐기 때문에 뭐 BMW 같은 경우는 i4를 온라인에서만 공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공개하는 방법은 아마 제네바 모터쇼에서 뭐 그 자리에서 바로 찍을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본사에서 촬영해서 그걸 보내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제네바 모터쇼가 바로 열리기 이틀 전에 이렇게 취소됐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의심이 들 수가 있죠. 뭐 제네바 모터쇼, 그러니까 스위스가 이 사실을 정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퍼뜩, 아, 오늘 취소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취소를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일주일 전에만 취소했어도 요번 다음 월요일날 열리는 제네바 모터쇼에 아무도 안 갈 거잖아요. 호텔 다 취소할 겁니다. 뭐 숙박, 렌터카 다 취소할 거예요. 제네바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 제네바라는 도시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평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정말 평화로운, 정말 정말 아무것도 없는 도시예요. 그런데 오로지 제네바 모터쇼라든지 이런 중대한 행사가 열릴 때만 호텔 값이 갑자기 천정부지로 뛰어 오르고, 그 호텔 값이 보통 하룻밤에 20만원짜리 호텔이 하룻밤에 300만원으로 뛰어오릅니다. 이 행사를 이전에 취소했다면, 그랬으면 취소가 막 줄을 이었겠죠. 근데 지금 취소를 했더니 한국에서는 취소할 방법이 없어요. 일단 지금 주말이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 취소할 수도 없고요. 비행기표도 취소할 수가 없어요. 비행기표도 지금부터 오늘 금요일 오후 5시까지 취소를 받았는데 어지간한 항공사들은 그 이후에 취소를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비행기표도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비행기표, 뭐 호텔, 렌터카, 뭐 등등등. 뭐 물론 이건 음모론이에요. <laughs> 음모론이지만 어쨌든 아주 묘하게, 아주 묘하게 마침 주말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특히 이 동양권, 중국이나 이 한국이나 이 동양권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간 7시에 <laughs> 이걸 발표를 한 거예요. 딱 모든 업무가 끝나는 시간에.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 사실상 맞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는 걸 어떻게든 막는 게 옳죠. 그리고 저도 사실 조금만 더 생각이 깊었다면 요번에 사전에 이 모터쇼는 안 될 것이다, 이거 미리 좀 알고 그렇게 대처를 했을 텐데, 지금 2중 3중으로 철저하게 막으면 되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으로 이걸 취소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버텼던 잘못이 컸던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경제가 마비될 지경이고요. 중국에서는 자동차 판매가 90%가 급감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세계 증시가 폭락했잖아요. 테슬라 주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막 올라간다라고 제가 영상을 내보내자마자 갑자기 폭락을 해서 어저께 하루 동안에 12%가 넘게 하락했죠. 아마 조금 있으면 이제 증시가 열릴 텐데, 증시가 열리면 또다시 폭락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모터쇼에 가지 못해서 비행기 값도 다 날리게 되고 호텔 값도 다 날리게 되고 거기에 테슬라 주식까지 폭락을 하면서 지금 저희 모카에 정말 어려움이 닥칠 것 같습니다.
이왕 어려워진 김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뭐 기부도 한번.
네. 어려워진 김에 회사 기물 팔고 기부하나요?
네.
이왕 어려워졌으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정말 기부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힘 닿는 데까지 저희 직원들의 기부금을 십시일반 걷어서 기부를 하도록. 여보세요? <laughs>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laughs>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원들보다는 훨씬 더 한 10배 정도 더 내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어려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부족한 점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미리 이런 것들도 예측하지 못하고 그랬습니다. 아마 다음번에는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죠. 다음 주에 어떤 행사가 있죠? 다음 주에는 아마 XM3 시승 행사가 있을 텐데 XM3 시승 행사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XM3 시승행사도 취소된 거 아니에요?
지금 분위기면 취소될 것 같죠?
네, 취소. 근데 취소된 걸로 기사 나온 걸로 아는데.
내가 취소는 취소인데 시승 행사는 취소되고 시승은 할 수 있다고.
네. 시승만 할 수 있도록. 아.
내가 진짜 세상에. 이것도 샀는데 우리 이거 지금 요즘 맥프로도 샀는데 이게 얼마나 세상에.
큰일 났다. 우리 어떡하지? 우리 진짜 우리 회사 이러다가 진짜 큰 어려움을 겪으면 어떡하지?
소렌토를 취소하세요, 그냥.
소렌토를 취소해?
네, 소렌토를 취소하세요.
소렌토를 그걸 가지고서 더 열심히 많은 분들한테 보여드려야 이분들이 아 그래 얘가 제네바 모터쇼는 안 보여줬지만 소렌토는 열심히 하는구나 이러면서 더 예쁘게 봐주시지 않을까?
아, 그러면 소렌토를 가지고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비교해봐요. 어차피 둘 다 하이브리드잖아요.
아 그래?
네.
그런 비교? 서로 이렇게 꽁무니를 묶어갖고 누가 이기나 이렇게 끌고 가볼까?
저희 차는 저희가 아끼는 차라서 안 돼요, 그런 거.
안 돼? 나는 뭐 안 아끼는 차인 줄 알아?
저희 차는 그게 전 재산이기 때문에 저는 60개월 할부로,
<laughs> 아, 이분은 샷스파이라고요. 자동차 스파이샷을 많이 만드시는 그 전문,
네, 스파이샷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네, 그런 유튜버입니다. 자, 알고 계시죠? 네. 아이고, 이분이 중3이라고 해요. 중3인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갑니다. 이제.
아, 고등학교 들어가?
네, 고등학교 들어가죠.
근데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유일하게 수혜를 입으신 <laughs> 유일한 수혜자. 정말 개학이 미뤄졌다면서요?
개학 일주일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3월 9일입니까?
근데 한 주 더 미뤄질 수도 있다고.
아, 나 진짜, 아니, 난 남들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죽을 똥 살 똥 하는데 이렇게 은근히 속으로 기뻐하고 있죠 지금.
네. 평화롭게. 그냥 나는 이제 안전지대다.
평화로워하고 있어. 야, 세상에 이럴 수가, 세상에 이럴 수가. 아, 세상에. 주식 팔아야 됩니까?
주식 더 떨어지면 제가 살려고요. 주식 몇 주 좀.
지금 중3이랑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어?
<laughs> 중3이랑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중3하고 내가 인생 상담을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저희 어머니한테 주식 좀 사라고, 테슬라 주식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친구는
장기로 보고 딱 낮아질 때 사서 높아질 때 팔자고.
아, 지금이 매수 차인스다.
네, 그쵸.
중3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상하단 말이야. 이상하단 말이야. 중3.
출생신고를 좀 늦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인생 상담을 얘한테 한다니까. 얘 도대체 뭔가 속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